박스 줍자. 아빠 홍이니 개집 갔다 왔어. 상식 두 번 사보자. 줘라 진짜. 아니야 오빠 500만원 들고 왔어. 야, 400원은 재물. 재물 안 던졌어. 그냥 던졌어. 34만원. 바카라 한 판에 올인 박아? 센세! 그렇지! 야, 오늘 우리의 운명은 가서 자꾸 내보자. 13코인. 오빠 과파에서 한번 터지자. 과파! 13코인 갈 돈 되나? 과파 원 아까 너무 그 돈이었어. 가자. 아, 여실장 오빠 나 왜 이러지 진짜? 힘을 내! 뒷심은 강하게! 스타바운티? 찢어진 반쭈! 확실해? 조선 상남자 쇼부게임. 뭔데 럭키 라이트닝 아니야? 아, 기범 오빠 나 지금 죽겠어. 시드 오빠 많이 잃었어. 오늘 과일 물 좋지 그래도. 와, 아깝다. 그나마 10만원 불렸어. 76만 2천원. 이걸 어디다 다 때려박으러 갈까? 간다, 럭키. 가자, 때려박으러. 토르! 아니, 일단 20만원 때려박아보고. 몰라. 몰라! 몰라! 몰라, 럭키야. 상여자의 게임 아기자기하다고 과파원? 의리!
아. 아니, 오늘 다 때려박을 거야. 가자, 제발 줘라, 진짜. 제발! 아, 뭐야!